비상계엄이라는 여파로 인해서 우리 국민이 맞이한 아픔과 상처가 너무나 큽니다. 또 혼란과 그 갈등 속에서 우리 국민이 나아가야 될 여정을 고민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과연 우리 민족이 나아가는 길이 어디인가를 외치게 됩니다. 그리고 국민은 점점 분노하고 왜 이렇게 나라가 망가져가고 있는지를 안타까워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1979년 12월 10일 군사 쿠데타가 일어난 일과 겹치면서 지난날 우리 민족이 맞이했던 크나큰 위기와 그 급박한 상황과 그 위기들을 떠올리게 되고 다시금 우리 민족이 걸어가는 그 가시밭의 여정을 상상하게 되고 또다시 그러한 어두운 밤을 맞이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십자가에 서게 됐습니다.
예, 아직 어색하시네. 뒤에 거 말하는 게 윤석열 즉각 체포하라! 가서 게임이나 해라 했는데 그걸 계엄으로 알아듣고 계엄을 시민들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그 앞에는 우리 주교님이 계실 것이고, 주교님 뒤에는 우리 사제단이 있을 것이고, 우리 사제단 뒤에는 우리 수녀님들이 따를 것이고, 수녀님 뒤에는 누가? 교우 여러분들이 함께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두려움 없습니다. 그죠? 비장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은 그 고대의 순간을 윤석열이가 체포되고 탄핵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그 순간을 앞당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있는 것뿐입니다. 그죠? 네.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모든 선의 근원이신 주님, 불법적인 계엄 선언으로 혼란에 빠진 이 나라를 살펴주시고 어둠의 세력을 몰아내고 정의가 실현되기를 바라는 모든 이에게 힘을 주시어 기쁨과 평화가 넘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제6장 정의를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라. 아모스서 5장 24절. 우리는 대통령 탄핵을 조속히 진행시켜 줄 것을 국민의 대표이자 국민의 권력 위임기관인 국회에 요구합니다. 더불어 대통령 탄핵안이 헌법 최고 판단기구인 헌법재판소에 송부되는 그날부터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심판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2024년 12월 3일 밤 10시 20분은 대한민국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날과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대한민국 역사의 마지막 계엄은 박정희 대통령의 피살이 있었던 1979년 10월 27일부터 1980년 5월 18일 광주 민주항쟁을 거쳐 전두환이 대통령으로 셀프 취임한 이후인 1981년 1월 24일까지 440일 동안이었습니다. 이러한 계엄이 43년 만에 대한민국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그것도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도 없었는데 말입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대로 살아갑시다.